은혜와 모든 것이 우리 귀한 말씀과 성경 가운데 있음을 믿고 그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의 찬양처럼, 성가대의 찬양처럼 우리 가운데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 귀한 자매를 우리 교회에 등록시켜 주시고 한 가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오늘 재직을 임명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쓰임받는 기쁨으로 더 헌신할 수 있는 자리가 또 그 자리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어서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새해가 시작해서 우리에게 근본적인 믿음의 질문이 좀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믿음의 질문이요. 뭐가 필요할까요? 한 가지 우리 성도님에게 근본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성도님들을 방주를 만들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면 방주를 만들 마음이 있으십니까? 아멘. 올 한 해 우리가 시작하면서 믿음의 근본적인 질문은 바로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들과 언약들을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데 과연 그 실천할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느냐 없느냐 이거예요. 헌금을 하더라도요, 그 헌금을 믿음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신 은혜예요. 누가 해서도 누가 하라고도 아니에요. 물론 다음 주에 우리 재직 선언문을 한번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적혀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뭐 선언을 한다 할지라도 결국에 선택은 우리의 선택의 몫이에요. 동산의 모든 과실과 모든 열매와 모든 것들을 다 먹으라 할지라도 단 한 가지 먹지 말라고 하시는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시는 선택의 자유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선택은 믿음으로 받아서 내가 그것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결정은 바로 우리예요. 그리고 그 결정에 따른 책임도 역시 우리예요. 그래서 믿음은 근본적인 질문이 필요해요. 과연 우리 성도님들은 방주를 만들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죠. 올 한 해 그 길을 걸어가라 하는데 사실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땡이죠. 우리 아이들 표현처럼 땡입니다. 땡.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길 안 가면 되지 뭐. 그렇다고 누가 아무도 뭐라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길 안 가 하면 안 가는 겁니다.
방주를 만들 마음이 없다고 솔직하게 때로는 말할 필요도 있어요. 만들고 싶습니다 하다가 그것이 은혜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 사실 은혜가 왜 중요하냐? 방주를 만들려면 은혜가 필요하는데 억지로 인간적인 마음으로 방주를 아무리 만들어봤자 그것의 결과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아무리 대단한 방주를 산 위에 내가 직접 만들어도 하나님 은혜가 시작되지 않았다면 그 방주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노아에게 가장 먼저 이 방주를 만들 때 시작된 건 그의 의로움과 그의 당대할 완전한 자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노아에게 가장 먼저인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 노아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방주를 만들 이 시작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올 한 해 그 길을 걸어가고 또 우리 삶에서 방주를 만들 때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 가운데 은혜가 없다면 그 길을 걸어가고 안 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선택권이에요. 방주를 만들고 안 만든 것도 다 나의 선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새해 다짐을 하잖아요. 올해 어제도 참 기분 좋은 소리를 하나 들었어요. 목사님 작심 3일이라고 하는데 제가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뿌듯하죠. 목사로서 뿌듯합니다. 그런 결단이 있는 거. 근데 그런 새해가 되니까 우리가 작심 3일이라도 해보겠다라는 거죠. 새해가 되니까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과 그 길을 걸어가고 또 방주를 만드는 이 새로운 결심이 이전에는 안 해봤지만 올해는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물론 이 방주의 모양은 아마 우리 성도들 각자의 삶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은혜일 거예요. 지금 이 방주는 하나님의 심판 때 물로 쓸어버리려고 물로 심판하시려고 하는 방주의 의미겠지만 우리 성도들 삶에서는 각자의 방주의 역할들을 해야 될 그 삶의 지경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지경이 있을 때 은혜로 그 방주들을 만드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 받는 것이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의 헌신과 수고, 봉사, 쓰임받는 모든 것이 아무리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잘 할지라도 그 결과는 다른 것이에요. 실패해도 넘어져도 그 결과가 썩 만족스럽지 못할지라도 은혜로 하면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그 모든 것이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노아를 소개하는데 먼저 하는 것이에요.
우리 6장 8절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그러나라는 것은 그 앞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인간들이 죄악이 가득한 걸 보시고 속이 너무나 속상하셨어요. 아, 정말 이 인간들이 어쩜 이렇게까지 죄악이 만연할 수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완악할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만 할 뿐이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모습이 없구나라고 하는 안타까운 죄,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 너무나 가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두 다 진멸해 버려야겠다, 심판하셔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 결심 가운데 그러나 누구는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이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이유는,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은혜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것이에요. 우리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온 이후에 이 노아를 소개합니다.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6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이런 사람입니다. 완전한 자요. 아, 완전한 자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다는 게 쉬울까요? 정말 어려운 단어죠. 우리 세상에 그렇게 잘난 사람도 얼마나 많이 무너집니까? 유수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스스로는 자기가 완전한 자요, 당대의 의인이라고 막 자부했던 사람들이 정말 유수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볼 때 사람은 그렇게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라는 거죠. 이 목사도 역시 부족하고 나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데 노아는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인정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를 그렇게 구별해 주신 인물입니다. 이런 노아는 멋진 신앙의 삶이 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 정도 되니까 노아가 방주를 만들 수 있다. 저도 물론 동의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러나 노아가 은혜를 받지 않았다면 방주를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 혹시 2023년 우리 성도들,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이 시작의 시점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은혜 받으세요. 저는 올해 과감한 시도를 하나 할 거예요. 행사들을 다 이제 보시면 뭐 목장 수련회, 목장별로 수련회, 정교인 수련회, 뭐 여러 가지 뭐 행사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전반기 후반기 안식 주간을 선포할 거예요. 저는 그때 우리 성도는 다른 교회 가서 한번 예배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간이 익숙해지고 편해지면 그 가운데서 나는 거기서 나는 완전한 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익숙해지니까. 뭐 쉽게 말하는 건 매너리즘, 뭐 저는 그런 얘기 드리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익숙해져요. 저 또한 그래요. 그저 환기가 필요해요. 우리 성도님 가운데 그냥 기도원이라도 하루 갔다 오시면 완전히 그 기분이 달라요. 근데 갔다 오면 어떻게 돼요? 역시 작심삼일이에요. 혹시 기도원 갔다 오셨는데 제 얘기 듣고 찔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래요. 여러분. 대부분 많은 사람이 기도원 갔다 오신 분들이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다 같다는 얘기예요. 우리 스스로는 완전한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이 한 해를 살아가는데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방주를 만드는 게 쉬울까요? 우리 성도님, 방주 만드는 거 제가 지난주 얼핏 말씀드린 쉽지 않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4절이요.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밖에 칠하라. 역청을 칠하고 동물들을 거기다 실어야 되니 담아야 되니, 아니 이것들을 다 칸칸이 만드는 수작업이 얼마나 쉽지 않았겠습니까? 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120년이나 걸렸습니다. 바닷가도 아니고 산 위에 만들고 사람들이 나무를 지고 올라갈 때마다 쟤 뭐하는 짓인가 했을 거예요. 게다가 칸칸이 동물들을 구별해야 되니까 그것들을 만드는 것 어느 하나 쉬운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한두 가지 어려운 일이 아니었겠죠. 그런데 성경은 이런 노아의 고민들은 나오지 않아요. 성경들 가운데 보세요. 기록물에 노아가 이래서 힘들다, 방주를 만들 때 어렵다. 물론 히브리서에 나중에 사람들이 이 노아의 때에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기들이 사는 방법대로 노아를 조롱거리로 만들었다는 이야기 나지만, 노아가 스스로 하나님 너무나 괴로워요, 외로워요, 아니 노아 방주 만드는 게 이게 말도 안 돼요, 이런 고백이 없다라는 겁니다. 노아는 이 방주를 만드는데 고민이 없어요. 고민이. 왜 이런 방주를 만드는데 고민이 없었을까요? 노아에게. 아니 이 엄청난 배를 만드는데 노아에게 왜, 아니 고민할 필요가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니 하나님 왜 이런 걸 나한테 시키지? 아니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신데 그냥 배 만들어 주시면 될 텐데 왜 안 되지? 왜 안 풀리지? 왜 해결이 안 되지? 이런 고민들이 있어야 되는데 노아는 그런 고민이 없어요. 왜 고민이 없을까요? 왜? 아니 2023년 살아가는데 그 길 내가 안 가면 되는데 그 고민들이 조차도 안 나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분명한 심판이 있기 때문이에요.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니까 노아가 이 방주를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는 건 첫 번째 은혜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아무리 싫어도 하나님 말씀이 있으니까 순종할 수 있는 건 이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걸 믿는 믿음이 노아에게 있었거든요. 그러니 불평할 이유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올 한 해 필요한 건 은혜요. 두 번째는 말씀을 붙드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 말씀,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키우잖아요. 야, 한번 해봐. 엄마 아빠 말 믿고 한번 해봐. 아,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해봐. 먹어봐. 먹어봐라도 젓가락 떼줘서 안 먹잖아요. 아이들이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그런 불평이 날 수 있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이 엄청난 방주를 만드는데도 고민하지 않아요. 불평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심판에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을 붙들으니 이 방주를 묵묵히 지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즉 은혜를 받고 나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이죠. 우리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자, 하나님이 모든 세상들을 멸절하겠다, 비로 심판하시겠다. 그러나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창세기 6장에는 두 가지 단어가 반복되어 있어요. 뭡니까? 노아를 맨 처음 얘기했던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예요. 근데 지금 6장 18절 말씀에도 또 뭐가 나옵니까? 그러나가 나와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멸절하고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 가운데 은혜를 입었고, 그러나 노아는 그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뭘 세우셨습니까? 그러나 언약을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 믿는 것이에요. 그 말씀 믿고 그 언약 믿고 우리는 방주를 만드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는 건 누구일까요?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도구로 묵묵히 그 길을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방주 만드는 거 어렵습니다. 맞아요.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이 세워졌으니까 그 일에 순종하시는 것이죠. 잘 보세요. 노아를 소개하는 단 한 구절이 또 나옵니다. 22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할 수 있는 이유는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은혜, 은혜, 은혜. 잊지 마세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주의 일을 하고 오늘 제직을 세우고 혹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떤 각오와 어떤 결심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헌신은 은혜예요, 은혜. 내가 못한다, 안 한다, 아이고 내 뭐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이것 이전에 은혜예요, 은혜, 은혜.
방주를 만들기 전에도 은혜고 방주를 만드는 과정에도 은혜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붙드는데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분명 방주가 완성이 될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 봤습니까? 우리가 뭘 만들어 봤을 때 만들어 보면 익숙합니다. 우리 남자분들은 좀 그런 어떤 그런 기쁨이 있죠. 여성분들이 잘 못 만든다. 이게 뭐 지금 편견을 갖고 편등을 <laughs> 깨는 게 아니에요. 남성분들이 그런 어떤 그런 이 어깨 힘, 자부심이 있어요. 본인이 만들어 본 게 있어요. 그럼 뭐예요? 여성분들이 만들다가 어려우면 있으면 딱 남자분들이 그럽니다. 나와봐, 나와봐. 내가 만들어 줄게. 내가 해줄게. 우리 어머님도 우리 아버님도 우리 자녀들이 할 때 뭐가 안 되면 야, 나와봐, 내가 해줄게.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렇지 않죠. 엄마 아빠 그것도 모르면서 할지도 모르면서 해준다고. 그럴지언정 우리는 익숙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해본 게 아니에요. 사실은 매년 매 순간마다 새로워요. 그걸 우리가 익숙하게 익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 한 해 안식 주간을 2주간 전반기 후반기는 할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우리 성도들에게 건강해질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그 안식 주간에 놀러 다니는 게 않습니다. 저 교회 매일 출근할 거고 매일 기도하는 자리 있을 겁니다. 저도 기도의 자리로 한번 나아갈 거예요. 다른 교회 가보세요. 주변에 새벽기도 가까운 곳에 우리 멀어서 못 오신 분들 그때라도 가보세요. 사실 다른 교회는 주일도 그렇게 하는 교회가 있는데 저는 주일까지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이제 공예배 주일이라고 해서 다른 교회 가서 예배 드려보자 그런 운동을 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더 나가서는 강단을 교류하는 거, 저는 강단을 교류하는 것까지는 좀 할 수 있겠는데 우리 성도들이 주일날 다른 교회 가는 건 아직은 좀 안 되겠어요. 그거는 좀 못하겠어요. 근데 주중 예배라도 새벽 예배라도 다른 교회 가서 기도해 보세요. 새로워질 거예요. 그 말씀이 들려올 겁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후에 우리가 그 삶을 계속 살아가는 것은 언약을 붙잡는 그 순종, 그 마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 방주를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성도에게 복을 주시고 언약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32장 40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이 방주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그 길을 걸어가라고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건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시기 원해요. 즉 말씀대로 우리가 다 준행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 테두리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기 원하세요. 그러니 막연한 그 길이라도 한번 올 한 해 결심해 보세요. 작심삼일 그래요. 계속 해봅시다. 한번 또 해봅시다. 우리 1월에 가기 전에 한번 내 삶을 돌아봐서 또 결심해 봅시다. 이렇게 해보겠노라. 이렇게 살아가 보겠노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내가 살아가 보겠노라 라고 한번 결심해 봅시다. 그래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와 모든 곳에 방주의 열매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있는 곳에 방주의 열매가 맺혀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의 주인공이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그 엄청난 심판을 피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모든 것이 은혜, 우리 후렴만 한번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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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우리 한번 두 손을 들어봅시다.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 아멘. 은혜, 아멘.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할렐루야! 올 한 해 그 길을 걸어가 봅시다. 올 한 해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방주를 만들어 봅시다. 하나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방주를 만들라고 명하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그 크신 계획과 사랑과 은혜와 이 자리에 모여 정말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그 고백 고백 위에 이 약해져가는 세상 가운데 믿음의 방주를 만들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지경 위에, 우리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터와 모든 환경 위에, 우리 성도들 모든 교제, 모든 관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